오늘 이 친구가 저에게 맡겨준 건요, 단일팀입니다. 맨유 단일을 맡겨주셨고요. 구천억으로 일모, 공모, 메모 오로지 백 퍼센트 성능. 성능만 좋다면 안토니를 넣어도 상관이 없고 감성 같은 건 일절 신경 쓰지 않는 맨유 단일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사항은 좀 있으신데 투톱이면 좋겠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능인데 딱 봤을 때 맨유 단일팀이라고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는 게 나을라나? 일단 지성이 형님이 들어가야 될 것이고, 아 그러네, 이게 좀 유니폼이 아 좀 그렇긴 해. 아 유니폼 크게 신경 쓰지 말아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아 근데 센터백은 퍼디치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얘네가 들어가야 딱 봐도 맨유구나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란이라든지 성능이 괜찮은 센터백들 꽤나 있거든요, 맨유에. 그런 애들 다 고사하고 다 제쳐두고 퍼디치가 일단 들어가야 맨유 단일이구나 이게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요. 저는 일단은 퍼디치는 웬만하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이트백에다가는 마즈라위. 루크쇼가 다 대갈대갈이라 가지고 벨바를 레프트백으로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 맨유에 성능 미드진이 있어? 야, 카세미로가 있네 여러분. 그 다음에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만약에 간다 그러면 이거는 주장 스킬 부스트고 룰렛이라서 너무 아쉬운데, 이게 좀 개선이 된 게 이거거든요. 아키텍트에다가 라크로케타. 오버롤도 어차피 이밖에 차이가 안 나고 배지도 어차피 없고 지금 토티 배지 없, 끝났잖아요. 그래서 배지까지 생각을 해도 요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반페르시도 나쁘지 않다. 음, 대주님 나 진짜 진지한데 이거 어때? 약팔이 아니고 이거 이거 진지하게 어때? 힐투의 개인기 오성이야. 옛날에는 힐투보다 스쿠터 메타다 보니까 제가 카낭이라고 맨날 겁나 쌍욕을 박았던 건데 지금은 메타가 힐투 메타잖아요. 그래가지고 스쿠터 완전히 죽어버렸고. 아 근데 반페를 못 살 것 같은데요? 반페가 왜냐면 이 친구 지금 현질 능력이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은데 너무 오버롤이 높아요. 이 친구 이거 감당 안 될 것 같거든요. 현질 능력을 보면은 브이아이피 육밖에 안 된단 말이야. 아니 진짜 이런 말하기 그런데 맨유 진짜 왜 이렇게 구리냐? 아니 들어갈 만한 선수가 딱히 보이지가 않는데. 아니 베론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거든요. 베론을 쓰고 그나마 이거네. 아 요런 느낌이겠네. 근데 이러면 돈이 터져. 이거는 돈이 빡세요. 벨바를 하지 말자. 어, 벨바를 빼자. 이거 대가리 루크쇼로 갑시다. 어차피 성능이잖아요. 어차피 성능이라 가지고 그냥 이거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돈도 아낄 겸 해가지고요. 네, 이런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아깝다. 나 씨, 난 차마 이거 진짜 못 사겠어. 씨. 아 저거 솔직히 말하면 너무 구덱이라 가지고 날두 중에서는 구덱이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좀 손이 안 가네. 이거 오진을 그냥 사고요. 백이십구 오진에 구백삼십억. 얘네는 네, 웬만하면 진화를 피할 수 있는 애들은 진화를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죠. 진화 안 할 수 있으면 진화는 안 하는 게 나아요. 그 다음에 루크쇼도 그냥 오진으로 살게요. 야, 다 할애 걸어보자. 한국 선수가 만약에 뛰지 않은 팀이었잖아요. 자, 칸토나는 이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격이 합리적이에요. <laughs> 어떤 유튜버가 굉장히 욕을 많이 한 카드라 가지고요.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백이십팔 오진에 사백오십억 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개준이 거는 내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하던 맨유 단일에 좀 들어왔습니다. 예, 맨유 단일에 들어왔고요. 오! 다 판매가 됐구나. 오케이. 보자. 어제 이거를 사기로 했... 아, 이거 솔직히 너무 비싼 것 같아. 그냥 진짜 날두라는 이유로 비싼 느낌이라서. 꽁늘란! 오, 차라리 그게 나온 것 같은데, 개주야? 야, 이거 이번에 진짜 괜찮게 나왔어. 이거 미, 이거 위치 선정 스킬 부스트 진짜 좋아. 형 본캐에도 위치 선정 스킬 부스트 써 지금. 이거 민벨 올라가거든 친구야. 호크도 쓸 거면 이거랑 다를 게 없어. 룰렛에다가 개인기 오성에다가 양발잡이에다가 체력 아홉 칸에다가 심지어 호크보다 위치 선정이 나아. 왜? 민첩성이랑 슈팅력이랑 위치 선정 올라가거든. 밸런스랑. 야, 저 정도면 꽁선수가 아니야. 저건 어나더야. <laughs> 지금까지 나왔던 꽁선수랑은 급이 다른 거지. 오케이! 일단 배지용 애들 얘네들을 좀 사놓자. 그래 그래. 자, 이렇게 해서 코드네온 배지 하나 키고요. 그 다음에 일단 당분간은 한 주는 일단 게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날도 이게 진화하기가 쉬우니까 그래 이거 정도만 박아가지고 일단은 대충 마무리를 해놓는 거지. 배지를 아까 원상이를 사서 진화를 해보자. 한 번에 끝내줘 원상아 제발. 슛! 그렇지! Yes! 어우, 우리 치킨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치킨 일 레벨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또르르. 자, 날두는 땜빵용이에요. 계속 들고 갈 카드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 놈은 좀 보기 싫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수 성능, 네, 정말 다른 거 생각 안 했습니다. 네, 감성, 디자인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정말 순수하게 일반 모드, 매니저 모드, 공격 모드 성능만 생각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투톱에다가는요 칸토나랑 포를란으로 배치했습니다. 이번에 나온 공짜 카드 중에서 제가 대장인 것 같아요. 포를란이 이번에 양발잡이에다가 개인기 오성에다가 심지어 위치 선정 스킬 부스트를 받았는데요. 요새 보면은 위치 선정 스킬 부스트가 절대 나쁜 게 아니에요. 위치 선정 스킬 부스트 제가 본캐에서 지금 미트로비치 팔진을 오리 칠진을 빼면서까지 쓰고 있거든요. 왜냐면 그게 민첩성 밸런스가 올라가니까 힐투힐이라든지 모든 개인기의 반응도, 그 다음에 존나 어거지로 넣어요. 제가 넣으면서도 아 이건 좀 약간 이런 식으로 골을 넣는 게 되게 많단 말이에요. 민첩성 밸런스, 반응도 약간 이쪽에 올라가는 게 요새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서 이번에 포를란이 위치 선정 스킬 부스트로 민첩성 밸런스가 올라가기 때문에 포를란으로 배치를 시켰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땜빵입니다. 날두를 버리고 이걸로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옆에다가는 칸토나로 배치했습니다. 옛날에 이제 스쿱턴 메타 때는 제가 좀 많이 미워했던 카드인데 지금 메타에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스쿱턴이 많이 죽었고 지금 메타라 그러면 힐투힐이랑 개인기 오성이 득인 상황인데 저 레트로 칸토나가 딱 힐투힐에다가 개인기 오성이란 말이죠. 물론 스킬 부스트가 마에스트로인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괜찮아서 충분히 지금 현재 쓰기에 괜찮은 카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선 자원에다가는요 브루노 페르난데스랑 박지성님으로 배치를 시켰습니다. 이번에 나왔던 토티 브루노 페르난데스 같은 경우에 주장의 룰렛 개인기라 가지고요 솔직히 진짜 메리트가 없거든요. 근데 저거는 아키텍트에다가 라크로케타를 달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로 배치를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다가는 이제 스나이퍼 지성이 형님으로 배치를 해가지고 양발잡이를 좀 어느정도 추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형님도 마찬가지로 라크로케타죠. 자, 그 다음에 씨디엠에다가는 마찬가지로 라크로케타인 카세미루와 그 다음에 스나이퍼 스킬 부스트를 달고 있기 때문에 어느정도 중거리 슈팅이 괜찮은 베론으로 배치를 좀 시켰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빠따 쪽이 좀 괜찮죠. 중거리 슛이랑 뭐 기본적인 슈팅력이랑 피지컬도 자체도 나쁘지도 않고 육 피트 일 인치라서 나쁘지도 않고 페마도 기본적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정말 맨유 감성 같은 거 생각 안 하시면은 넣을 만한 카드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센터백에다가는 퍼디난드랑 비디치로 배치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양쪽 풀백에다가는 루크쇼랑 마즈라위로 배치를 시켰습니다. 수비라인도 스톤, 스톤, 홀딩, 특구 이런 식으로 배치를 좀 시켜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키퍼에다가는 가성비가 그나마 반데사르 치고 괜찮은 아이엠 반데사르로 배치를 해서 스킬 부스트 중에서는 일 티어라고 생각하는 지케이 다이빙을 들고 있는 이 반데사르를 사가지고 삼진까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개주님이 앞으로 하실 일은요, 저 공짜 포를란을 최대한 빨리 얻어가지고 다음 주 목요일이면 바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포를란 얻어가지고 포를란 배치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반데사르도 이제 오진 만들고 이 포를란 배치시키고 오진 만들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지, 이 위에 보시면은 치킨이랑 코드네온 전체적으로 다 플러스를 받을 수 있는 환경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애들 육진을 붙이는 것보다 훨씬 더 배지를 키는 게, 왜냐면 저거 두 개만 해도 플러스 사잖아요. 그럼 전체 다 생각하면 플러스 사십사인데 그러면 육진을 일곱 개를 붙이는 거랑 퉁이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차라리 육진을 붙이는 도박을 할 바엔 코드네온이랑 치킨을 키는 게 맞다라고 판단을 해서 코드네온이랑 치킨을 좀 켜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플러스 육을 받는 우리의 맨유 단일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주님 감사합니다.